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Gentle Ear Cleaning ASMR, 즉 부드러운 귀 청소와 깊은 이완, 그리고 진정의 시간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영상이에요. 이번 영상은 단순한 ASMR이 아니라 하루의 피로를 풀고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완벽한 힐링 세션입니다. 먼저 이 서비스의 가격을 말씀드릴게요. 한국에서 제공되는 젠틀 이어 클리닝 서비스는 보통 60달러에서 100달러 정도이며 고급 스파형 클리닝은 120달러까지 올라갑니다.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그만큼 정성과 세심함이 담긴 서비스예요. 실제로 이 서비스를 받아보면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과정을 소개할게요. 여러분이 부드러운 조명이 켜진 조용한 방에 들어가면 전문가가 따뜻한 미소로 맞이해줍니다. 의자에 편하게 앉으면 귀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작은 현미경 카메라로 귀 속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귀 안의 상태를 꼼꼼히 확인한 후 가장 적절한 도구를 선택해서 청소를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들리는 소리는 금속 도구가 귀 안에서 아주 살짝 스치는 소리예요. 그 사르륵 하는 소리는 부드럽지만 귓속 깊은 곳까지 진동처럼 퍼져나가요. 이어서 솜과 면봉이 등장합니다. 솜으로 살짝 닦아내는 소리, 면봉으로 가볍게 돌려 닦는 소리, 이 모든 소리가 마이크를 통해 여러분의 귀로 그대로 전달됩니다. 마치 누군가가 실제로 여러분의 귀를 조심스럽게 손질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중간중간 전문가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립니다. 괜찮으세요? 조금만 더 닦을게요. 이 말투조차도 ASMR처럼 마음을 안정시켜 줍니다. 마치 조용한 속삭임이 귀 옆에서 들리는 듯한 느낌이죠. 그 다음 단계는 귀 세정이에요. 미온수로 귀 속을 부드럽게 세척하면서 남은 노폐물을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물방울이 떨어지는 소리와 거품이 터지는 소리가 조용히 섞여 진짜로 편안한 기분을 만들어줘요. 귀 속을 적신 물이 흘러나올 때마다 따뜻함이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듯합니다. 세정이 끝나면 부드러운 수건으로 귀 주변을 닦아내고 이어서 따뜻한 송풍기로 귀 안을 말려줍니다. 이때 들리는 바람소리 휘익은 정말 편안해요. 귀 속 깊은 곳까지 따뜻한 공기가 스며드는 느낌이 듭니다. 그 순간 몸의 긴장이 풀리고 숨이 자연스럽게 깊어지죠. 모든 청소가 끝나면 마지막으로 아로마 오일이 들어있는 부드러운 귀 전용 크림을 발라줍니다. 라벤더나 유칼립투스 향이 퍼지면서 마음이 차분해지고 정신이 맑아지는 기분이에요. 이 향기와 함께 들리는 조용한 손끝의 터치 소리까지 완벽한 힐링을 선사합니다. 이 서비스는 약 40분에서 1시간 정도 진행됩니다. 귀를 청소하면서 동시에 심리적 안정과 깊은 휴식을 느낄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이에요. 실제로 한국에서는 이런 귀 청소 ASMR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귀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얻는 힐링 문화로 자리 잡고 있죠. 제가 체험한 곳은 서울 홍대 근처의 한 전문샵이었고 약 90달러였습니다. 모든 도구는 멸균 처리되어 있어 매우 위생적이었고 직원분의 손길이 놀라울 만큼 섬세했습니다.
귀에 닿는 손끝의 온기와 부드러운 리듬은 정말로 ASMR 위 정수라고 할 수 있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모든 소리를 고품질 마이크로 생생하게 담았습니다. 금속의 미세한 긁힘, 솜의 바스락거림, 숨결이 닿는 듯한 미세한 진동까지 여러분의 귀로 직접 전달됩니다. 조용한 방에서 헤드폰을 착용하고 들어보세요. 왼쪽과 오른쪽으로 번갈아가며 들리는 소리가 여러분의 뇌를 완전히 릴렉스 시켜줄 거예요. 이건 단순히 귀 청소가 아니라 마음을 정화하는 시간이에요. 하루 종일 쌓였던 긴장과 피로가 서서히 사라지고 머릿속이 고요해지면서 깊은 평화가 찾아옵니다. 잠이 잘 오지 않는 날, 스트레스가 많은 날, 이 영상을 틀고 눈을 감아보세요. 여러분의 귀와 마음이 동시에 쉬어갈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